홈팀 맨시티 포메이션은 사 일 사 일을 가동하며 홀란드가 전방에서 압도적인 피지컬과 마무리 능력으로 상대 수비를 위협한다. 오마르 마르무시는 측면에서의 민첩한 드리블과 전환 패스로 팀 공격에 활력을 불어넣는다. 셰르키는 공간을 파고드는 창의적인 움직임으로 이선과 최전방을 연결하며 순간적인 변화를 주고 있다. 중앙에 배치된 미드필더들은 안정적인 볼 소유와 템포 조율을 통해 경기를 지배하려 하고 있다. 하지만 일정 누적으로 선수단의 활동량이 후반부에 급격히 떨어지면서 마무리 과정에서 세밀함이 부족해지는 장면이 이어지고 있다. 전술적 완성도는 높지만 전방 압박 강도를 유지하기 위한 체력 관리가 관건이 될 것이다. 원정팀 맨유 포메이션은 삼 사 삼으로 나서며 수비 숫자를 늘려 안정감을 추구한다. 쿠냐는 빠른 침투와 연계의 플레이를 통해 역습 상황에서 날카로운 무기가 되고 있다. 마운트는 중원에서 전환과 탈압박에 능하며 전방으로 패스를 찔러주는 빌드업의 연결고리 역할을 수행한다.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창의적인 패스와 세컨드볼 장악으로 팀 공격의 중심을 잡고 있다. 다만 공격 전개가 중앙에 지나치게 집중되면서 측면 활용이 제한적이고 후반부로 갈수록 활동량이 눈에 띄게 떨어진다. 유럽 대항전과 리그를 병행하는 강행군 속에서 체력 관리의 부담이 커지고 있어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가 불가피하다. 에버튼은 바리의 제공권과 그릴리시의 폭발적인 돌파, 듀스버리 홀의 패스 조율로 공격의 방향성을 만들고 있다. 맨유는 와킨스와 브루노, 마운트를 축으로 한 스위칭 플레이가 위협적이지만 전방에서 다양성이 부족하다. 양팀 모두 일정 누적에 따른 체력 소모로 인해 후반부에는 압박 강도가 떨어지고 공격 전개가 단순해질 수밖에 없다. 결국 이 경기의 키워드는 체력과 전술의 균형이며 흐름은 한쪽이 우위를 점하기보다는 무승부로 굳어질 가능성이 높다. 홈팀 글라트바흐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타바코비치는 문전에서 제공권과 슈팅 집중력을 앞세워 결정적인 마무리를 책임진다. 하크는 중앙에서 대각선으로 파고드는 전형적인 mezzala 움직임으로 하프스페이스를 장악하며 순간적인 패스 선택으로 수비 라인을 무너뜨린다. 슈테거는 중원에서 빌드업의 안정감을 제공하고 세컨드볼 회수로 공격 전환의 속도를 끌어올린다. 글라트바흐는 하크의 침투와 타바코비치의 문전 움직임을 결합해 짧은 순간의 박스 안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연출할 수 있다. 그래서 공격 루트의 명확성과 마무리의 완결성이 브레멘을 상대로 확실한 무기가 된다. 원정팀 브레멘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그릴은 이선에서 연계와 볼 간수를 통해 전환 속도를 살리려 하지만 압박에 흔들린다. 은진마는 측면에서 빠른 돌파로 변화를 주지만 수비 전환 속도가 느려 뒷공간 노출이 자주 발생한다. 슈미트는 전방에서 움직임을 넓히며 제공권을 노리지만 문전 결정력에서는 기복이 있다. 브레멘은 전술적으로 포백 라인이 간격 유지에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하프스페이스 돌파를 차단하는 데 한계가 있다. 특히 파이널 서드 부근에서 대각선 침투에 취약해 글라트바흐의 공격 패턴에 쉽게 휘둘릴 수 있다. 글라트바흐는 하크의 대각선 침투와 타바코비치의 마무리라는 명확한 득점 루트를 갖고 있다. 브레멘은 하프스페이스 커버와 수비 간격 유지에서 약점을 드러내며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슈테거의 안정적인 빌드업은 글라트바흐 공격 전개를 한층 매끄럽게 만든다. 결국 전술적 상성과 공격 루트의 완성도에서 우위에 선 글라트바흐가 승리를 가져갈 전망이다.
홈팀 사수올로 사 삼 삼 형태로 공격 전개를 시도하지만 후방 안정감에서 흔들림이 크다. 피나몬티는 박스 안에서 위치 선정과 제공권을 활용해 득점을 노리지만 지원이 늦으면 고립되기 쉽다. 베라디는 특유의 왼발 슈팅으로 변화를 주지만 압박이 강한 경기에서는 활동 반경이 좁아진다. 볼로카는 중원에서 전환 패스와 압박 지원을 시도하지만 박스투박스 유형의 상대를 마크하기에는 한계가 있다. 특히 수비 라인 앞 공간이 쉽게 열리며 상대의 중거리 슈팅이나 침투 패스에 취약한 모습을 보인다. 그래서 강한 활동량과 전환 속도를 가진 팀을 상대로는 후반으로 갈수록 무너질 위험이 크다. 원정팀 라치오 사 삼 삼을 유지하면서도 공격 전개에서 다양한 옵션을 보유한다. 카스텔리아노스는 문전에서 결정력 있는 마무리를 보여주며 세컨드볼 반응도 빠르다. 자카니는 측면에서 in front 슈팅을 통해 언제든 골을 노릴 수 있으며 공간 침투와 컷인 움직임이 날카롭다. 피사요 델레 바시루는 왕성한 활동량으로 박스투박스를 오가며 공수 전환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휘한다. 그의 움직임은 단순히 수비 지원에 그치지 않고 공격 박스 안까지 침투해 슈팅 기회를 창출한다. 그래서 라치오는 중원 장악과 박스 침투라는 두 가지 무기를 동시에 가져갈 수 있다. 사수올로는 피나몬티와 베라디가 공격 활로를 열겠지만 중원과 수비 간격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무너진다. 라치오는 피사요 델레 바시루의 박스투박스와 자카니의 슈팅으로 공격 루트를 다양화하며 주도권을 잡을 수 있다. 결국 공수 전환의 완성도와 활동량에서 확실히 앞선 라치오가 승리를 가져갈 전망이다. 홈팀 오사수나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부디미르는 높은 타점에서의 포스트 플레이로 공격의 기점을 만들어내며 박스 안에서 공중경합에서 확실한 무기를 갖고 있다. 아이마르 오로즈는 축구도사라 불릴 만큼 날카로운 킬 패스를 뿌리며 전방 침투를 연결해 공격 전개에 창의성을 불어넣는다. 루벤 가르시아는 측면에서 폭넓은 움직임과 컷인 플레이로 공격 다양성을 살리며 세컨드 볼 상황에서도 집중력이 높다. 오사수나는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 활용에 능하며 홈에서는 초반부터 높은 강도로 상대를 몰아붙이는 전술을 자주 활용한다. 원정팀 라요 포메이션은 사 사 일 일이며 호르헤 데 프루토스는 속도와 드리블을 활용해 측면 돌파를 시도하지만 박스 근처에서의 결정력은 기복이 있다. 이시 팔라조는 이선에서 유연한 움직임으로 공간을 만들고 슈팅을 노리지만 압박 강도에 따라 경기력 편차가 크다. 우나이 로페즈는 중원에서 빌드업을 주도하지만 강한 압박을 받을 때 전진 패스 선택이 줄어드는 약점이 있다. 라요는 포백을 바탕으로 안정적인 수비를 추구하지만 제공권 싸움과 하프스페이스 커버에서 자주 흔들리는 장면을 노출한다. 오사수나는 부디미르의 제공권과 오로즈의 킬 패스를 중심으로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를 살려 공격 흐름을 주도할 수 있다. 라요는 안정적인 포백을 유지하려 하겠지만 공중 경합과 순간 압박 대응에서 약점을 드러낼 가능성이 크다. 따라서 이번 경기는 홈 어드밴티지와 공격 패턴의 날카로움이 결합된 오사수나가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홈팀 에이씨밀란 포메이션은 삼 오 이이며 히메네스는 전방에서 제공권과 순간적인 슈팅 감각으로 결정적인 마무리를 노린다. 풀리식은 빠른 드리블과 방향 전환으로 상대 수비를 흔들며 포켓 공간 침투에서 위협적인 장면을 자주 만든다. 모드리치는 중원에서 앵커맨 역할을 맡아 좌우로 스윙 패스를 뿌리며 상대 수비 라인을 무너뜨릴 수 있는 포켓 공간을 창출한다.
에이씨 밀란은 모드리치의 패스워크를 중심으로 공격의 리듬을 가져가고 그 타이밍에 맞춰 히메네스와 풀리식이 침투해 득점 찬스를 완성한다. 특히 삼 오 이의 안정된 중원 구성이 수비 전환에서도 균형을 유지하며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확실한 무게감을 보여준다. 원정팀 볼로냐 포메이션은 사 이 삼 일이며 임모빌레는 페널티박스 안에서 위치 선정과 마무리 능력으로 존재감을 드러낸다. 오르솔리니는 측면에서 드리블과 컷인 슈팅으로 변화를 줄 수 있지만 수비 기여도가 낮아 후방 안정감에 부담을 준다. 오드가르드는 중원에서 볼 배급과 템포 조율을 시도하지만 강한 압박이 가해지면 전개 속도가 늦어지고 빌드업이 흔들린다. 볼로냐는 수비적으로 라인을 내리며 대응하려 하겠지만 밀란의 포켓 침투를 막기엔 수비 간격 관리가 흔들릴 가능성이 크다. 특히 중원에서의 압박이 약해질 경우 모드리치가 만들어내는 스윙 패스 루트를 전혀 차단하지 못할 수 있다. 에이씨 밀란은 모드리치의 패스워크와 전방 자원의 침투가 완벽하게 맞물리며 공격 전술의 완성도를 높인다. 볼로냐는 임모빌레와 오르솔리니의 개별 돌파에 기대겠지만 팀 전술적으로는 한계를 보일 수밖에 없다. 결국 경기 주도권과 결정력 모두에서 앞서는 에이씨 밀란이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홈팀 스타드 렌 스타드 렌은 삼 오 이 전형으로 중원 장악과 전방 압박을 동시에 추구한다. 무사 알 타마리는 요르단 국가대표 공격수답게 강한 피지컬과 드리블 돌파를 앞세워 마치 탱크처럼 박스를 향해 밀고 들어간다. 블라는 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로 득점 루트를 열어주며 순간적인 슈팅으로 직접 마무리까지 노릴 수 있다. 론지에는 중원에서 템포를 조율하며 압박 시에도 볼을 지켜내는 능력이 뛰어나 공격 전환의 중심축이 된다. 그래서 스타드 렌은 무사 알 타마리의 폭발력과 중원의 안정감을 앞세워 상대 수비를 압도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다. 원정팀 리옹 리옹은 사 이 삼 일 전형으로 포백 안정성과 이선 연계 플레이를 바탕으로 경기를 풀어나간다. 미카오타제는 전방에서 연계와 마무리를 동시에 책임지며 활동 반경이 넓은 자원이다. 슐츠는 측면에서 돌파와 크로스를 시도하지만 수비 전환 시 뒷공간 커버가 부족하다. 테스만은 중원에서 전진 패스를 시도하지만 압박이 강하게 들어올 경우 쉽게 끊기며 흐름이 끊어진다. 특히 리옹은 포백의 간격 유지가 흔들릴 때 실점 위험이 커지며 상대가 강한 피지컬로 밀어붙일 경우 대응 속도가 늦다. 스타드 렌은 무사 알 타마리의 돌파와 피지컬로 리옹 수비를 압도할 수 있는 전술적 우위를 지녔다. 블라와 론지에의 조합까지 더해지면 공격 완성도는 더욱 높아진다. 리옹은 중원과 수비 간격 유지에서 반복적인 약점을 드러내고 있어 원정에서는 불안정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 결국 홈에서 템포와 압박을 극대화할 스타드 렌이 승리할 확률이 높다. 홈팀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는 사 이 삼 일 전형을 기반으로 하프스페이스와 뒷공간을 동시에 활용하는 공격 패턴을 구사한다. 페란 토레스는 전방 압박과 순간적인 마무리 능력으로 수비 뒷공간을 파고드는 움직임이 날카롭다. 라민 야말은 발렌시아 수비가 가장 경계해야 할 카드로 폭발적인 스피드와 드리블 돌파로 수비 라인을 흔들며 박스 안 침투에서 결정적인 위협을 만든다. 페드리는 페널티박스 근처에서 볼 배급과 전환 패스를 통해 상대 수비의 간격을 벌리고 공격의 리듬을 조율한다. 그래서 바르셀로나는 라인을 끌어올리며 빠른 패스 전개로 수비 뒤 공간을 집요하게 공략할 수 있다. 원정팀 발렌시아 발렌시아는 사 사 이 전형을 유지하며 블록을 형성해 안정적인 수비를 우선시한다.
다니 라바는 좌측에서 에너지를 불어넣지만 역습 상황에서 뒷공간을 내주는 경우가 많다. 페펠루는 중원에서 볼을 배급하고 압박을 주도하지만 기동력이 떨어질 경우 상대 템포를 따라잡기 어렵다. 하비 게라는 왕성한 활동량으로 커버 범위를 넓히려 하지만 순간적인 스피드 싸움에서 밀리는 장면이 잦다. 특히 중앙 수비진은 발이 느린 편에 속해 바르셀로나의 빠른 공격진을 상대로 뒷공간을 내줄 가능성이 크다. 바르셀로나는 라민 야말을 중심으로 발빠른 공격 전개와 뒷공간 공략을 통해 득점 찬스를 양산할 준비가 되어 있다. 발렌시아는 블록 수비를 유지하더라도 순간적인 속도 싸움에서 밀리며 경기 내내 위기를 맞을 수 있다. 결국 이 매치는 바르셀로나의 공격 완성도와 빠른 템포가 빛을 발하며 홈 승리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